요 의식은 하늘이고 몸은 땅이다. 응? 의식은 하늘이고 내 존재성에서, 내 존재성에서 의식은 하늘이고 몸은 땅인데 중간자 마음이 있어요. 하늘과 땅은 변하지 않아요. 안 변해요. 하늘과 땅은 갖고 나온 대로예요. 그런데 마음은 변해요. 마음 변, 변해서 얘들을 변화시켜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대한민국에서 한 아이가 딱 태어났어요. 얘를 미국으로 어려서 이렇게 입양을 시켰어요. 그러면 얘가 한 서른 살 먹었어. 얘 몸뚱아리는 백인이 됐을까요? 흑인이 됐을까요? 네, 몸은, 몸은 그대로 가요. 그런데 얘가 한국에서 자란 삼십 세하고 미국에 입양돼서 큰 삼십 세하고 이 사람의 마음과 의식은 달라져요. 의식도 사실은 똑같아요. 의식도 사람 의식이에요. 여기 가서 미국에서 컸다고 의식이 강아지 의식으로 바뀌거나 개미 의식으로 바뀌지 않고 사람 의식 그대로 갖고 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근데 뭐가 발-, 뭐가 달라, 뭐가 다르냐면 이제 마음이 다르다는 거예요. 마음은 변화무쌍해요. 지가 경험한 환경, 지가 접한 정보. 이게 여기서 자란 사람의 마음과 여기서 자란 사람의 마음이 갖고 있는 정보가 달라요. 정보가 다르니까 똑같은 사람 의식인데 요 마음에 갖고 있는 정보한테 의식이 그대로 맞춰져서 그 사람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요. 미국에서 삼십, 삼십 년 동안 잔 사람, 자란 사람하고 한국에서 자란 사람하고 다른 사람이 됐거든요. 몸은 변하지 않았는데 의식도 똑같이 사람 의식인데 다른 인격체가 됐다는 거예요. 다른 인격체가 된 이유가 마음 안에 있는 정보 종류에 따라서, 정보량에 따라서 달라졌다는 거죠. 얘가 만약에 호주에서 컸다면 또 달라졌을 거고, 아프리카에서 컸으면 또 달라졌을 거고. 이렇게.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으면 또, 또 그렇고, 또 저짝 선진국에 가서 또 유명한 대학을 나왔으면 또, 또 달라지고, 똑같은 몸이고 똑같은 의식인데 그 마음 안에 어떤 정보를 담느냐에 따라서 이 의식은 마음에 그대로 눈높이를 맞춰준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의식을, 의식을 건드리는 게 아니고 마음이 바뀌면 의식은 또 바뀌어요. 얘 마음에 있는 정보를 또 만약에 정보를 이렇게, 이렇게 바꿔줘. 또 한 이십 년 동안 또 다른 환경으로 바꿔서 이렇게 바꿔줘요. 그러면 이 사람은 변화, 변하겠어요? 변하지 않겠어요? 네. 마음의 정보가 바뀌면 달라져요. 이렇게, 어, 우리는 그 사람의 인격을 의식의 수준으로 나타나는 의식으로 이렇게 평가를 하지만 실제 의식을 조정하고 의식을 나타나게 하는 그 요인, 원인은 바로 마음에 있다. 근데 마음은 몸의 영향을 굉장히 가장 많이 받아요. 그래서 몸, 마음을 우리는 같이 다뤄간다는 거예요.